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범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내입니다.
진짜 오늘은 뉴스 브리핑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너무 이른 시간에 해서? <laughs>
<laughs> 아침 10시에. <laughs>
<laughs> 이런 건 또 처음이네.
개졸려.
그러니까 보통 브리핑이란 단어 아침 프로에 많이 쓰잖아요.
음, 그쵸.
모닝 브리핑 뭐 이런 거. 진짜 브리핑하는 느낌이어서 오늘 좀 정신이 몽롱한데 이렇게 댓글에 약간 뉴스 브리핑에 대한 댓글도 이렇게 많이 달리는데 반려동물 장례식 이런 것도 그렇고 아니면 여러 가지 소재들이 좀 신선한 소재가 있어서 좋다.
음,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많이 떠드는 그런 소재 말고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소재들 다뤄줘서 좋다라고 하는데 요즘 뭐 항간에 많이 떠도는 소식이 되게 많죠.
음,
쿠팡의 블랙리스트 사건, 그리고 뭐
어,
어,
전공의 이제 파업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음, 음, 음,
집단행동은 <laughs> 금지돼 있으니까.
음,
뭐 사직, 그리고 뭐 교수들도 사직하겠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얘기 다룰까 하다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찾아보시면 금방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이라서 오늘은 또 신기한 주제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음, 음흠.
신기한 주제지만 대한민국 청년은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모두면 저희도 해당되겠네요?
해당됩니다. 제가
어,
오,
보기에는 앤서님보다는 안느님이 좀 더 빨리 해당될 것 같은 내용이긴 한데
네네.
시간차가 있나 보네요.
오늘의 제목은 결혼시장 가격 표시제입니다.
너무 다행이다.
<laughs>
왜냐면, 아니,
결혼시장?
왜?
내가 이걸 하려고 그랬다가 막판에, 막 대본까지 쓰려고 하다가 뭐 다 소스도 모아놨는데, 아, 아닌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이러고 <laughs> 다른 걸로 선회했거든요.
<laughs>
너무
근데
너무 다행이다.
다행이다.
겹쳤어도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둘이 어떻게 다르게 준비를 해올 것이냐.
겹쳤어도,
아, 그것도 괜찮네. 근데 아마 겹쳤으면 제가 즉석에서 다른 걸 했겠죠?
하여간. 아, 그쵸, 그쵸.
<laughs>
왜 한번 해봐도 좋았을 것 같아.
언젠가 한번 겹칠 것 같아요. 언젠가.
언젠가 한 번은 겹치겠지.
지금 바이든 대선 취임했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우리가 한 3, 4년 했는데 <laughs> 아직 안 겹쳤는데 언젠가 겹치지 않을까 싶고, 자, 결혼하는 이들이 줄어들고 있다곤 하지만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결혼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나이 때 되면 20대 후반부터 한 30대 초중반에 결혼을 많이 하죠, 주변에. 그래서 한참 주말마다 혹은 매달 결혼식을 다니느라 정신이 없을 나이긴 한데, 결혼하는 모든 이들에게 뭐 가장 큰 숙제가 있다면 배우자를 구하는 거겠지만, 결혼을 마음먹었다면 가장 큰 숙제는 비용입니다.
그쵸.
금액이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저는 결혼한 지 5년이 넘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2018년에 결혼을 했는데, 그래도 나도 결혼해봤으니까 결혼을 준비한다는 친구가 있으면 좀 조언도 해주고 해주려고 뭐 이렇게 알아봐 주려고 해주고 했는데, 나랑 너무 다른 세상에서 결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의 범례님 결혼한 시점이랑 비교해봤을 때, <laughs> 범례님이 저점 매수했다라고 <laughs> 할 수 있을 정도로 한 두세 배 차이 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두세 배 차이 나요.
예? 토탈?
진짜로.
아니, 아니.
토탈로 따지면 사실 천차만별인데 개별 금액을 따져보면 제가 가장 놀랐던 건 그거였어요.
음, 음.
응, 응.
드레스를 입고 사진을 찍거나 할 때 흔히 이제 이모님이라고 하는 분께서 오셔서 드레스를 잡아주시잖아요.
맞아.
네.
저 때는 그분이 10만 원이었어요.
아,
어.
그게 뭐 사진을 몇 시간을 찍든 어쨌든 인건비니까 한 분이 오시면 10만 원이었는데 요즘은 2, 30만 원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심지어 저는 한복을 빌릴 때 이렇게 부모님께서 특히 이제 어머님께서 한복을 많이 입으시잖아요. 20만 원?
음.
이렇게 하루를 빌렸어요.
근데 앤서님 이미 아시는 것 같은데 물가를? 그러니까 저보다 가까운 상태라는
<laughs>
아. 아.
반증입니다. 전 다 처음
아니, 아니.
<laughs> 아니요, 아니요.
듣습니다. <laughs>
친구에 관심이 많은 거고.
나는 친구에 관심 많은 거지.
아하. 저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결혼식을 내가 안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서 범례님이 안느님이 좀 더 가깝다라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
아예 처음 들어요. 아, 그런 거예요?
그쵸, 그쵸. 어쨌든 뭐 제가 이제 한복을 빌릴 때 20만 원 기억이 나요. 그래서 뭐 장모님 20만 원, 그쵸, 그쵸.
인당? 아, 뭐, 그러니까 스펙트럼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장모님 20만 원, 우리 엄마 20만 원.
20만 원이 어느 정도의 선이었어요?
아, 근데 제가 결혼할 때만 해도 물론 저도 막 어릴 때 결혼해서 화려한 결혼을 안 해보긴 했지만,
근데 5년 전이면 막 그렇게 옛날도 아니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응, 응, 응.
그니까.
근데 요즘은 한복을 빌리면 50만 원이라는 거예요.
오,
아, 뭔가 최소? 아니면,
최소라기보다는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이런 건 입어야 되지 않을까가 이제 지금의 시선에서 50만 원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그래서
와, 되게 비싸다.
그때 당시 범례님이 선택했던 레벨을 딱 지금 따져보면 한 2배 이상 뛰었다.
음, 음, 음,
맞아. 나도 압구정 청담 뭐 이렇게 신사 이쪽에서 한복을 빌렸단 말이에요.
음.
그때 20만 원이었단 말이야. <laughs> 어쨌든 근데 이제 50만 원이 됐다.
음.
와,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부모님 두 분이 다 살아계신다 라고 했을 때 그냥 40만 원이라 칠게요.
음. 네. 지금은 100만 원이 넘은 거지.
60만 원?
음, 음.
그리고 뭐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제가 결혼할 때 꽤 괜찮은 곳에서 했어요. 밥 맛있다는 얘기도 주변
네.
왜 저희 초대 안 했어요?
친구들한테 만나기 전이었죠.
그러니까 왜 안 했냐고요?
<laughs> 오셨어야지.
알아서 했어야지.
<laughs> 초대를 받아야 갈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는데 어떻게 초대를 해요.
<laughs>
알지도 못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괜찮은 곳에서 결혼을 했고 나름 강남권에서
네네.
호텔인가요?
식장을 잡았고 아니요. 단독홀.
제 친구 중에 차 포기하고 호텔 결혼식 한 친구가 있습니다.
와우.
아, 저 호텔. 근데 제가 결혼할 땐
아, 자꾸 라떼 라떼 거려.
아, 그러니까 그럴 나이대가 아니기도
그러니까 그럴 나이대가
아니,
했지.
아니었어.
근데 5년 전이, 아, 나이대가.
나이대가 약간 호텔 결혼식 주변에 잘 없기도 하고.
아.
그나마 나는 그래도 단독홀이니까 그 또래 결혼한 친구들 중엔 그래도
음,
버짓이 컸다.
괜찮게 한 편이었어요.
음.
보통은 여러 홀이 있는 식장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단독홀이었고 밥이 맛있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였냐면 그때 식대가 48,000원이었어요.
네.
인당.
진짜 싸다. 아니, 호텔이 아니라 그런가?
아니지, 아니지. 그거 감안하더라도 지금보단 훨씬 싼 것 같아.
물론 지금 듣는 분 중에 결혼을 너무 예전에 하셨거나 아니면 지금 학생분이면 무슨 얘긴가 싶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격의 변화예요.
음,
요즘은 식대가 기본 7, 8만 원, 뭐 좀 좋은 데 가면 거의 9만 원 뭐 이렇게 간다고 하니까 옛날에는 제가 결혼할 때 10만 원을 내면 매우 훌륭한 축의금이었어요.
음, 음.
너무 감사한 축의금.
뭐 마음 썼네.
왜냐면 5만 원이 디폴트였고 그 당시에 10만 원을 주면 친구.
이런 거죠. 음.
<laughs> 약간 그런 거였는데 요즘은 가격을 들어보면 10만 원을 안 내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될 정도로 가격이 많이
음.
그러니까 5만 원 내면, 그러니까 참여하고 식사하고 5만 원을 내면 사실상 그 사람은 손해를 보는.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축하하러 와서 손익을 따지는 게 좀 웃기긴 한데 그만큼 가격이 많이 오른 거죠, 비용이.
음.
애매해졌네요.
그래서 요즘은 우스갯소리로 진짜 친한 친구, 진짜 친구란 안 오고 돈만 보내는 친구란 <laughs> 얘기가 있을 정도로 <laughs> 이게 뭐야?
어. <laughs> 음.
<laughs> 이게 결혼식이야? 약간 그렇긴 한데 어쨌든 대충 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가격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결혼을 왜 요즘 청년들이 하지 않는가를 얘기했을 때 비용 문제도 항상 거론이 돼요.
음.
근데 사실 정부가 뭔가 강압적으로 가격을 낮춰라. 그 옛날 그 군사정권 시절처럼 당근 1,000원 이상에 팔면 다 감옥행이다. 약간 그런 식으로는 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대부분 이런 시장에 처음 정부가 발을 들이는 방법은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을 공개하라 라는 식으로 처음 시작을 해요.
음.
왜 그렇게 하냐면 가격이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 고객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짜장면이 보통 얼마지? 하면은 그냥 몇 군데 네이버 지도에서 콕콕 찍어서 메뉴판 보면 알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스드메 얼마지? 네이버 콕콕 찍어서 절대 알 수 없습니다.
모르죠.
웨딩 페어를 가도 알 수가 없어요.
음.
여기 가격과 다른 페어의 가격과 내가 직접 찾아갔을 때의 가격과 웨딩 플래너를 끼고 갔을 때의 가격과 안 끼고 갔을 때의 가격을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표시해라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우선 결혼시장에 가격 표시되지 않은 서비스와 제품이 굉장히 많고요. 아름아름 구전되는 내용을 꼼지락꼼지락 알아가면서 결혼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가격이 비싼 가격인지 싼 가격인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스드메 얼마 뭐 이런 식으로 계약하잖아요. 스는 얼마고 드는 얼마고 매가 얼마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음.
어디서 얼마를 가져가는 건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게 사실은 웨딩 플래너인데 웨딩 플래너의 가격은 얼마인가? 그것도 모릅니다. 깜깜이에요.
음.
내가 얼마를 냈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결혼 관련 품목과 서비스의 가격 정보를 공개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또한 고객에게 불리한 면책 조항이나 과다한 위약금 등의 계약 관련 피해 접수가 많기 때문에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내년 중에 표준약관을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상 늦었네요. 그죠?
그렇죠.
진작에 시행이 됐어야 돼. 이게 말이 안 돼요. 왜냐면 몇백만 원 쓰는데 내가 뭘 쓰는지 모르는 게 말이 돼?
심지어 계약금 낼 때 혹은 뭐 계약할 때도 그 약관이 표준이 없어가지고 다 중구난방이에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결혼은 그러니까 대부분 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런다고?
지금까지 이랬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지.
그러니까.
그니까 진짜 우리나라 이런 방면에서는 또 엄청 후진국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치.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이제 결혼하기 전에 예비 신부분들이 카페에 가입을 해서 막 그냥 단톡방 같은 데 들어가서 저는 얼마에 했어요? 저는 얼마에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짬짬이로 가격을 막 예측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어떻게 보면 옛날에 이제 호텔 가격이 깜깜이시던 시절.
아, 그렇죠.
그때는 내가 조선 호텔을 얼마에 예약했는데 그쪽은 얼마에 했어요. 그런 수준인 거예요, 지금.
음.
어쨌든 지나가서 그리고 전국 120여 개 공공시설과 박물관, 미술관에 이제 정부 주도하에 예식이 가능한 예식장 용도의 공간을 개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개방된 곳이 좀 있는데,
그런데도 괜찮겠다. 나 어디 박물관에서 <laughs> 결혼해.
아, 근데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 이런 거는.
근데 말씀드릴 건데 괜찮은 공간이 꽤 있어요. 어쨌든 이미 공개된 그 이제 오픈된 공간도 있는데 전국에 120여 개 정도를 더 오픈을 한다는 얘기고, 그 중에 뭐가 있냐면 서울 용산의 국립중앙박물관.
너무 좋 너무 멋있죠.
방금 속으로 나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결혼해 이 생각했는데.
이거 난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래요?
그리고 서초의 국립중앙도서관, 종로의 국립민속박물관, 과천의 국립현대미술관, 천안에 있는 관세 인재개발원 이런 등등, 대구의 또 중앙교육연수원 이런 데를 그냥 갑자기 열어주는 게 아니고 공간을 조성을 해서 열어주겠다는 거죠.
전 모르겠어요. 싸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자세한 공간이나 요금, 시기는 24년 상반기 중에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음.
어쨌든 이번에 결정된 사항은 스드메라든지 웨딩 플래너라든지 이런 결혼을 준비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서비스와 재화에 대해서 가격을 공개해라 라고 이제 정부에서 시행령을 발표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 가격을 공개해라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메뉴판을 공개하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해야지.
음.
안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이 가격을 공개하란 말이 되게 안 와닿을 수 있는데 간단히 얘기하면 어디 웨딩샵을 갔어. 아니 드레스샵을 갔어. 그러면 그 앞에 바로 메뉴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니까 헬스장이나 미용실이 이런 게 없었는데 그 규제 생기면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laughs> 웨딩샵도 하겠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 부족이나 정보 차이로 인한 불공정 시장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앤서님이 말한 그거, 몇 년 전에 시행했던 것이 바로 운동 가격이었어요.
음, 음,
헬스장, 필라테스, 수영장 이런 이제 공간의 가격. 좀 예전부터 운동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헬스장 가격표 나온 지 진짜 얼마 안 됐습니다. 가격표가 없었어요.
저는 사실 체감을 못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인지를 가서 상담을 해야만 알 수 있는 곳이 대부분이었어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얼마인지 대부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네이버 지도에 있다거나 아니면 인스타에 들어가면 나온다거나 아니면 상담 받을 때 바로 메뉴판 먼저 보여주는 곳도 있어요.
음.
예전에는 계속 말만 계속해요. 뭐 우리 뭐 어디 뭐가 있고 뭐 뭘 해줄 수 있고 근데 그래서 얼만데요. 아 그러니까요. 여기 월요일에는 뭘 하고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냐고요. 그리고 뭐 얼만 그래서 딱 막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49,000원입니다. 진짜요? 싸네요. 1년 계약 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고객님만 싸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음.
그런 거 없애겠다고 해서 21년 12월에 체육시설 이용자의 불편을 해소하고 합리적인 선택과 시장 경쟁을 도모하기 위한 체육시설 가격 표시제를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따르지 않는 시설은 과태료 처분을 받고요. 상업적 불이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23년에 헬스장 가격 표시제 모니터링 결과 발표라는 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1년도에 개정이 됐는데 과연 2년 뒤인 23년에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보는 거죠. 전체 1만 2천여 개가 넘는 헬스장 중에서 가격 표시제가 제대로 안 돼 있는 매장은 10% 정도였다고 해요.
음.
생각보다 잘 되고 있네요.
네, 90% 정도는 들어가자마자 메뉴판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바로 가격으로 비교할 수 있을 만큼 가격이 공개돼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제로 여러 기사를 보면은 아직도 가격을 제대로 표시하지 않고 그리고 광고 전단에서 본 가격을 가지고 상담 받으러 가면 아, 이렇게 했을 때 그 가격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몇 년을 해야 그 가격이에요. 이렇게 좀 유도하는 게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정보 불균형이 아직 있긴 하지만 잘 시행이 되고 있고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가이드를 따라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좀 있고요. 근데 이 10%마저 안 지키는 게 좀 별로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과태료라는 거는 형벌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벌점이 아니에요. 과태료는 돈만 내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강제력이 약하다. 그래서 좀 더 강제력을 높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긴 한데 헬스장이나 필라테스 아니면 수영장 이런 데가 이제 메뉴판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가격을 비교하고 내가 원하는 곳을 찾아가는 그런 이제 공정거래 시장이 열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이제 시각도 있는 거죠. 근데 물론 업주들의 항변도 있습니다. 근데 이 업주들의 항변이 뭐냐면 가격이 전면에 있잖아요. 들어오면 메뉴판이 있다든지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 보면 가격이 있다든지 이런 걸 보면 시설의 차이나 서비스의 차이를 강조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어필해보기도 전에 가격만 보고 안 오는 사람들이 있어서 업주들이 답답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해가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막 체육시설이 막 장난 아니야. 막 미국에서만 쓸 수 있는 무슨 기구를 막 가지고 오고 막 자격증 수두로 빽빽한 강사님들 막 엄청 해서 좀 비싼데 사람들이 그런 건 안 보고 가격만 보고 안 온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건 음식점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화도 똑같잖아요.
<laughs>
영화가 다 똑같은데 영화 보기 전에는 이 영화가 그 값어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모르지, 모르지.
근데 입소문으로 어떻게든 잘 되는 영화들은 더 많이 팔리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 뭐 헬스장 시설이 좋다든지 아니면은 뭐 PT가 유명하다든지 하면 그럼 자연스럽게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가게 돼 있겠죠.
음, 음, 맞아요. 우리가 식당을 갈 때든 뭘 할 때든 어쨌든 메뉴판이 있는 곳을 갈 때면 여긴 왜 이렇게 비싸지? 뭐가 다른가?
음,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오히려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혼을 준비할 때도 뭐 스드메가 가격이 뭐 표시가 되는데 뭐 표준이 200만 원이었어. 근데 어디서 스드메가 500만 원이래. 그러면 여긴 왜 비싸지? 뭐가 다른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500만 원? 딴 데도 500만 원인가?
그러니까 이게 비싼 거야, 싼 거야, 이것도 모르는 거지.
<laughs> 이게 너 결혼 얼마에 했어? 이러면 나도 몰라.
음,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결혼 시장도 이런 가격 표시제가 시행이 되면 물론 이제 업주들의 반발도 많이 있을 거고 처음에 가격 표시제가 시행되면 이제 꼼수들이 많을 거예요. 표시된 건 이제 정가고 뭐 오셔서 상담을 받으면 뭐 끼워주고 저거 끼워주고 할인해주고 뭐 이런 게 있긴 할 텐데 어쨌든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올바른 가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결혼 시장은 저도 결혼을 해볼 때 많이 들은 얘기인데 굉장히 악독한 시장 중에 하나예요.
음,
악독하다고 하면 사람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결혼 시장은 단골이 없습니다.
음.
한 번 단물 쫙 빨아먹으면 다시 볼 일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죠.
그리고 결혼을 하는 당사자도 마지막 결혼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잖아요.
그쵸.
<laughs>
그죠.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딱 한 번 있는 행사죠.
음.
그래서 소비력이 높은 편이에요.
음,
이번 한 번을 위해서라는 그 인간의 그 마음을 돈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쓰는 사람도 많이 쓰고자 하고 빨아먹는 쪽도 많이 빨아먹자 하기 때문에 이쪽이 굉장히 깜깜이 시장인 거예요.
음,
왜냐면 업주들 입장에서도 아니 내가 비싸게 받아먹으려고 한 것도 있지만 많이 내더라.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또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쨌든 24년도 내에 결혼시장의 가격이 표시되고 이제 비교가 가능한 그런 수준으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